자, 삼각형의 작도하고 합동 이거 하면서 선생님 외워야 될 거 다시 한번 체크할 거고요. 이거 외워 내가 외우라 그러면 <laughs> 잠깐 스탑하고 이거 외워서 앞에 나와서 써야 돼. 음. 자, 우리 그 삼각형 합동 조건이야 하면서 선생님이 음, 먼저 한번 나머지는 사실 다 쉽게 너무 선생님이 쉬운 건 그냥 건너뛸 건데 너희들 대표 문제는 풀어. 대표 문제 풀고 채점 한번 해볼 거예요. 자, 선생님 풀 첫 번째 문제는 삼백구십삼 번입니다. 삼백구십삼 번 볼게요. 그, 음, 다음 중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될 수 없는 것 그랬는데요. 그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 우리가 딱 생각해야 될 건 이거 하나야. 가장 긴 변의 길일지라도 나머지 두 변의 길이 합보다는 작아야 된다. 이렇게요. 그래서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 삼각형이 될 수 있는 조건. 이거 꼭 기억하실 건데요. 그 대표 문제는 너희들이 한번 풀어보시고요. 선생님은 오히려 거기 삼백구십오 번을 한번 풀어주고 싶거든요. 잘 봐봐. 세변의 길이가 이거일 때 자연수 x의 개수 그랬는데요. 잘 봐. 이거는 가장 긴 변의 길이가 십사가 될 수도 있고 x가 될 수도 있지. 그럼 가장 긴 변을 띄어쓰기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변의 길이가 십사일 때, 자, 그러면 가장 긴 변일지라도 나머지 두 변의 길이 합보다는 뭐 해야 돼? 작아야 되죠. 됐어? 그래서 아, x는 뭐보다 큰 수여야 돼? 오보다 큰 수여야 되는 거예요. 그치? 구 더하기 x가 십사보다 크려면 x는 오보다 큰 수여야 되는 거야. 그치? 그래서 이때 무슨 생각을 할 거냐면 선생님, x가 오보다 커야 돼요. 그런데 얘들아 잡아. 얘가 가장 긴 변의 길이가 십사라고 했지? 그럼 x가 오보다는 크지만 뭐보다는 작아야 돼? 십사보다는 작아야 돼요. 그런데 얘들아 잘 봐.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할 거냐면 얘가 이등변 삼각형일 수 있어. 왜냐면 두 변의 길이가 같을 수도 있잖아. 그래서 x는 십사하고 같을 수도 있어. 이렇게 넣어줄게요. 그래서 이 식을 만족하는 자연수 x는 뭐 육부터 육, 칠, 팔, 구, 십 점점점점 어디까지? 십사까지. 몇 개일까? 너네 생각해봐. 이거 어, 일단 개수는 일단 한꺼번에 세보자. 자, 그 다음에 가장 긴 변의 길이가 변의 길이가 x일 때 그러면 가장 긴 변일지라도 나머지 두 변의 길이 합보다는 작아야 돼요. 그래야 되는 거지? 그치?
그래서 여기서 아, x는 선생님 십 아니지. 구 더하기 십사는 이십삼이죠. 이십삼보다는 작아야 돼요. 그치? 근데 너네 생각해봐. x가 이십삼보다 작은데 무한정 작을 순 없어. x가 가장 긴 변이라고 그랬지. x는 그럼 뭐보다는 커야 돼? 십사보다는 큰 변이어야 돼요. 그쵸? 그리고 아까 x가 십사일 때, 즉 이등변 삼각형일 때 여기서 생각- 생각했으니까 여기든 여기든 하나만 넣으면 되거든요, 얘들아. 음, 그래서 이거를 만족하는 자연수 x는 뭐 있어? x는 십오, 십육, 점점점 어디까지? 이십이까지. 그래서 개수 세야 되겠다. 여기서 아까 내가 육, 칠, 팔, 점점점 십사까지 그랬는데 이거 자연수 x 몇 개게? 이거 손가락으로 세면 혼난다. 자, 아이디어는 이렇습니다. 야, 너네 잘 봐. 일부터 자연수를 세기 시작해. 그럼 일부터 십까지 자연수 몇 개? 열한 개요. 일부터 십이까지는 자연수 몇 개야? 열두 개요. 그치? 그러면 육부터 십사까지 자연수의 개수는요. 잘 봐. 일부터 십사까지 자연수의 개수를 세. 몇 개야? 열네 개요. 그 중에서 일부터 어디까지만 빼면 돼? 일부터 오까지 여기서 자연수 빼면 돼요. 됐지? 그래서 일부터 오까지 자연수 다시 몇 개? 다섯 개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열네 개, 열한 개가 되는 겁니다. 마찬가지 여기서 자연수 몇 개냐면 얘들아 십오부터 이십이까지라 그랬는데요. 자연수 일부터 이십이까지는 이십이 개 있지. 일부터 이십이까지 자연수 이십이 개 있어. 그 중에서 일부터 십사까지 열네 개만 빼면 되는 거야. 그래서 여덟 개 있다. 그래서 선생님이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 처음으로 소개 소개한 것 같아. 그래서 자연수 x의 개수는 총 몇 개야? 가장 긴 변의 길이가 십사일 때 x, 자연수 x 열한 개 있고 가장 긴 변의 길이가 x일 때 자연수 x 여덟 개 있어서 토탈에서 십구 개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선생님이 작도하는 거 쭉쭉쭉쭉 기억에 떠올리셔야 되고요. 기억이 안 나면 쌤한테 와. 다시 동영상 봐야 돼. 자, 이렇게 하면 될 거고요. 음, 그 다음에 여기서요. 얘들아, 삼각형이 여기서 잠깐만. 이거 한번 볼게. 삼각형을 우리가 작도했을 때요. 자, 다음 세 가지 경우에 삼각형 하나로 작도할 수 있다. 이 제목이 좀 바뀔 뿐이지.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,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각의 크기가 주어질 때, 삼. 한 변의 길이와 그 양끝각의 크기가 주어질 때. 됐어, 얘들아? 그래서 아, 이 세 가지 경우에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삼각형을 하나로 작도할 수 있었어. 그치? 근데 잘 봐. 여기 오시면 삼각형이 정해질 조건 그래놓고 삼각형은 다음 각 세 가지 경우에 모양과 크기가 하나로 정해진다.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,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의 크기가 주어질 때, 한 변의 길이와 그 양끝각의 크기가 주어질 때. 지금 삼각형이 사실 하나로 정해질 조건이야. 하나로 정해질 조건. 그리고 위에서 삼각형을 작도할 수 있는 조건 그랬거든요. 그러면 삼각형을 저렇게 그 삼각형 작도할 조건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주어지면 반드시 필있고 삼각형은 하나로 작도할 수 있다는 소리야. 그래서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질 조건, 삼각형이 작도가 될 조건 똑같다라는 거 기억하세요, 얘들아. 그래서 이거는 이거는 삼각형 이제 합동 조건으로 최종적으로 외울게요, 얘들아. 삼각형 합동 조건. 그래서 요거 넘어가고 합동 조건에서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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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디지 합동 조건? 왜 써? 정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<laughs> 자, 두 삼각형은 다음에 각 경우에 서로 합동이다. 이거 다시 외워서 쓰세요. 세 쌍의 대응변의 길이가 각각 같을 때 에스에스에스 합동. 두 쌍의 대응변의 길이가 각각 각각 같고 그 끼인각의 크기가 같을 때 에스에이에스 합동. 한 쌍의 대응변의 길이가 같고 그 양끝각의 크기가 같을 때 에스에이에스에이 합동이라고 한다. 이거 암기해서 칠판에다 쓰고 그 다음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음. 선생님은 그래서 대표 유형 사백십오 번 한번 볼게요. 자, 오른쪽 그림에서 A, B하고 D, E의 길이가 같다라고 나와 있고요. 그림에 잘 표기가 안 돼 있네. 그리고 각 B하고 각 E의 크기 같다. 그러면 나머지 하나의 조건을 써라 그랬거든요. 합동이 되기 위해서. 그럼 사실 딱 봤을 때도 어, 선생님 비씨하고 이에프의 길이 같은 거 돼요. 근데 이거 조건 추가가 되면 얘는 에스에이에스 합동 되겠죠? 두 쌍의 대응변의 길이가 각각 같고 그 끼인각의 크기가 같으니까. 그치? 그 다음에 사실 선생님 생각하기에는 음, 각 A하고 각 D가 같아도 될 것 같아. 왜? 이렇게 되면 에이에스에이 합동. 한 쌍의 대응변의 길이가 같고 그 양 끝각의 크기가 각각 같아서 합동되겠죠. 그래서 합동 조건이 되기 위해서 나머지 한 조건을 보기에서 고른다면 느하고 드 이렇게 고르시면 되겠습니다. 사실 나머지 합동 조건 여러분께서 충분히 그냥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선생님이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. 대표 사백십구 번 볼게요. 다음은 엑스오와이, 각 엑스오와이와 크기가 같고 반지선 피큐를 한 면으로 하는 각을 작도했다, 작도했다거든요. 그래서 순서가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봐봐. 제일 먼저 피큐를 반직선으로 했어. 그럼 피큐를 그려. 일. 점 O를 중심으로 컴퍼스, 이미 반지름 잡아서 컴퍼스를, 컴퍼스로 원을 그려. 그래서 반직선 오엑스와 만나는 점을 A라고 했고 반직선 오와이하고 만나는 점을 B라고 했어. 이게 이 번이야. 그치? 그럼 그거를 그 길이를 그대로 유지해서 중심을 P로 바꾼다. 그래서 원을 그리면 사실은 여기에서는요, D만 생기게 되겠죠?
D만 생겨. 그래서 D하고 B하고 똑같은 처지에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점 B를 중심으로 A까지 거리를 잰다. 이게 A까지 거리를 잰다를 나타내는 원이다. 원의 일부분이다. 그 길이를 그대로 유지해서 중심을 D로 바꿔서 원을 그려. 그러면 아까 삼 번에서 그린 원과 여기 오 번에서 그린 원이 만나는 점 C 이렇게 생기는데 P하고 C 두 점 피씨를 눈곱 없는 자로 연결하면 이게 크기가 같은 각, 각이 작도가 된다라고 했던 걸 기억하십니까, 얘들아? 어, 근데 선생님이 그 크기가 같은 각을 작도할 때 지금은 이게 이렇게 작도하면 왜 크기가 같은 각이 됩니까? 임을 너희들한테 보여줄 수 없다라고 했지. 근데 이제는 왜 이런 작업을 하면 크기가 같은 각이 작도가 되는지를 설명할 수가 있어요. 봐봐봐. 선생님 그랬지. 여기서 선생님 A하고 B 있고 C하고 D 이으면 삼각형 에이오비, 삼각형 씨피디 보세요. 길이가 같은 걸 찾을 거야. 오에이하고 누구하고 길이가 같아? 근데 실제로 여기서 오에이, 오비, 피씨, 피디 길이 같다는 거 보이시죠? 근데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에서 그랬으니까 오에이하고 길이 같은 거 누구다? 피씨다. 이렇게 쓰면 되고요. 오비랑 누구랑 길이가 같다? 피디가 길이가 같다. 그 다음에 에이비랑 누가 길이가 같아? 씨디가 같죠. 그럼 삼각형 에이오비와 삼각형 씨피디는 합동조건 무엇을 만족합니까? 세 쌍의 대응변의 길이가 각각 같아요. 그래서 에스에스에스 합동이야. 됐지? 그러면 내가 그랬지. 합동인 두 도형은 대응변의 길이 같고 대응각의 크기도 같다. 그럼 각 에이오비에 대응하는 각 누구야? 각 씨피디죠? 오. 저렇게. 그래서 합동이라서 아, 내가 합동의 삼각형을 작도한 거구나. 그래서 크기, 합동인 두 도형의 성질, 대응각의 크기 같구나. 그래서 이런 작업을 했을 때 크기가 같은 각이 작도가 되는 거구나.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야, 얘들아. 알겠지? 이거 음, 알아두시면 돼요. 그래서 나머지 대표 유형들은 너희들이 충분히 풀 수 있을 것 같고요. 같고. 선생님은 대표 문제를 그 다음 풀어줄 만한 게, 대표 문제 풀어줄 만한 게, 사백삼십오 번 같이 한번 볼게요. 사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풀다 보면 질문 또 생기게 될 건데, 일단 한번 해보고 선생님이 추가로 질문 받으면 되니까 사백삼십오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다음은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선분 에이비 위에 한 점 C를 잡아서 에이씨하고 씨비를 각각 한 변으로 하는 두 정사각형을 만들었습니다. 이때 삼각형 에이씨디, 그 정삼각형 두 개 나왔거든요. 에이씨디가 정삼각형, 그리고 그리고 <clears throat> 비씨이도 정삼각형, 이렇게 두 개 정삼각형이지? <clears throat> 자, 그럼 여기서 에이씨이하고 확인의 위치 에이씨이하고 디씨비가 합동형을 설명하는 과정이다 라고 했거든요.
근데 보세요. 에이씨하고 디씨의 길이 같지? 왜? 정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이건 굳이 이유 달 필요가 없지. 에이씨하고 디씨는 정삼각형의 한 변이니까. 그 다음에 씨이하고 누구하고 길이 같아요? 삼각형 에이씨에서 씨이에 대응하는 거 여기 씨비죠? 씨비가 같다고 하셔야 돼요. 씨이하고 씨비가 같다라고 하셔야 됩니다. 음, 좋아. 그럼 대응하는 두 쌍의 대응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. 임을 보였죠? 그럼 얘들아 잘 봐. 삼각형 에이씨에서 에이씨하고 씨이가 두 쌍에 대응하는 변의 길이었구나. 그럼 그 사이 끼인 각, 이각, 연, 하늘 하늘 색깔 보이십니까? 이 각과 삼각형 디씨비에서 디씨, 씨비 두 쌍의 대응변의 길이가 각각 같아. 그럼 거기서 끼인 각은 보라보라 각이거든요. 이 각의 크기가 같음을 보이면 어, 두 삼각형은 에스에이에스 합동되는구나. 이렇게요. 그럼 저 각의 크기가 왜 같은지를 보이는 건데요. 빈칸 잘 봐. 각 에이씨이는 여기 뭐라고 돼 있어? 각 에이씨디 읽어. 각 에이씨디 더하기 각 디씨다. 보이십니까? 네. 쌤, 근데요. 그 <clears throat> 보니까요. 디씨, 디씨 똑같게 내려왔죠? <clears throat> 그러면 에이씨 대신에 뭐가 들어왔나 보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각 에이씨디. 선생님, 제 정삼각형의 한 내각이에요. 육십 도 이렇게 들어오면 됩니다. 됐어? 그러면 이 보라보라 각에서도 얘들아 잘 봐. 여기 요만큼 각 이씨비에 해당하는 각이 육십 도라는 거 보이십니까? 그 육십 도 더하기 각 디씨이야. 그럼 이거 각 디씨비하고 크기 같다. 이렇게 보일 수 있다는 소리예요. 그래서 하나 더 여기다가 는 찔러 놓자면 그 저 육십 도 대신에 누구를 쳐넣을 수 있냐면 아, 아, 여기다 육십 도, 나에다가 육십 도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에이씨디가 육십 도니 나의 각 이씨비 들어가자는 소리구나. 쏘리 얘들아. 나의 각 이씨비 들어가자는 소리네. 나의 이씨비 넣어서 각 이씨비랑 각 디씨랑 더한 게 각 디비, 디씨비가 된다. 이렇게 쓰란 소리구나. 쏘리. 큰일 날 뻔했네요. 그래서 아, 그 두 쌍의 대응변의 길이가 각각 같고 그 끼인 각의 크기 같으니 에스에이에스 합동이구나. 이렇게요. 그래서 대표 문제 다 풀어보고 채점하고 나머지 문제는 한번 숙제로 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모르겠는 거는 지금 질문 받아드리도록 할게요.